짐승 말을 알아듣는 아이. 짐승들도 말을 한단다. 개는 멍멍 짖고 고양이는 야옹 울지만 사람 귀에만 그렇게 들리는 것이고 저희들끼리는 다 말을 하는 거지. 옛날에 짐승 말을 잘 알아듣는 아이가 살았대. 그런데 이 아이는 어려서 아버지 어머니를 다 여의고 혼자서 바람같이 돌아다녔어. 돌아다니다가 짐승을 만나면 이야기도 나누고 그랬지. 짐승 말을 알아들으니까 짐승하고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야. 하루는 어디를 가다 보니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웅성웅성 떠들고 있더래. 무슨 말인가 하고 들어보니 임금딸이 노리개를 잃어버렸다는 얘기거든. 길이 열다자나 되는 노리개를 잃어버렸는데 이걸 찾아주는 사람을 임금이 사위 삼겠다고 했나 봐. 옳지. 내가 그 노리개를 찾아서 임금님 사위나 돼봐야지. 하고는 그날부터 노리개 찾는다고 부지런히 돌아다녔어. 하루는 산길을 가다 보니 원숭이 세 마리가 시끄럽게 싸움을 하고 있더래. 보통 사람 귀에는 끽끽하는 소리로만 들리겠지만 얘는 짐승말을 알아들으니까 원숭이들이 뭐라고 하는지 환하게 다 알지. 가만히 들어보니
내가 먼저 보았으니까 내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 주었으니까 내 거야. 둘 다 틀렸어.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내가 알아맞혔으니까 내 거야.
이러고 시끌벅적 싸우거든. 아이가 원숭이들에게 다가가서 무얼 가지고 그렇게 싸우느냐고 물었어. 그랬더니 한 원숭이가 갓을 내보이면서
이 갓은 뭐든지 죽이는 갓이야. 이걸 머리에 쓰고 고개를 까딱하면 짐승이고 사람이고 다 죽어버리지. 그런데 이걸 서로 가지겠다고 저러지 뭐야?
하거든. 다른 원숭이가 호미를 내보이면서
이 호미는 뭐든지 살리는 호미야. 이걸 가지고 등을 푹 긁으면 짐승이고 사람이고 다 살아나지. 그런데 이걸 서로 가지겠다고 저러지 뭐야?
또 다른 원숭이가 채찍을 내보이면서
이 채찍은 뭐든지 평평하게 만드는 채찍이야. 이걸 탁 치면 산이고 강이고 모두 평평한 길이 돼버리지. 이걸 서로 가지겠다고 저러지 뭐야.
그러고는 셋이서 부탁을 해. 무슨 부탁을 하는고 하니 셋이서 아무리 싸워도 결판이 나지 않으니 심판을 좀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갓과 호미와 채찍을 달래서 갓은 머리에 쓰고 호미는 왼손에 들고 채찍은 오른손에 들었어. 그러고는 자, 이제부터 다른 박질로 저 건너편 소나무까지 갔다 와. 제일 먼저 오는 원숭이가 이걸 다 가지는 거야. 했지. 원숭이들이 다른 박질을 했어. 세 놈이 소나무를 돌아서 달려오기에
너는 일 등, 넌 이 등, 넌 삼 등
하고 들어올 때마다 고개를 까딱까딱하며 등수를 매겼더니 그만 원숭이가 모두 그 자리에 발딱 넘어져 죽어버리네. 갓을 쓰고 있다는 걸 깜빡 잊어버린 게지. 아이고, 이거 큰일 났구나. 하다가 보니 손에 호미를 들고 있는 게 생각나거든. 호미로 새 원숭이 등을 북북북 긁었더니 모두 다시 살아났어. 원숭이들이
아이고, 이러다가 우리 명대로 못 살겠군. 갓이고 호미고 채찍이고 우린 다 필요 없으니 너 가져.
하고는 숲속으로 가버리네. 그래서 갓과 호미와 채찍을 가지고 갔어. 가다 보니 나무 위에서 까치가 울어. 보통 사람 귀에는 깍깍하는 소리로만 들리겠지만 얘는 날짐승 말도 알아들으니까 까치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운다는 것을 다 알지. 나무 위를 쳐다보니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까치 둥지에 기어 올라가서 혀를 낼름거리고 있지 뭐야. 둥지 속에 있는 새끼 까치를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어미 까치가 그걸 보고 애 같아서 울고불고 한단 말이야. 아이가 갓을 쓰고 구렁이를 쳐다보며 고개를 까딱하니까 그만 구렁이가 죽어버려. 구렁이가 죽으니까 까치는 살아난 거지. 어미 까치가 좋아라 하면서 우리를 살려주었으니 은혜를 갚고 싶은데 뭐 도울 일이 없니? 하고 묻거든. 다른 사람 귀에는 그 말도 깍깍한 소리로만 들리겠지만 얘는 다 알아듣지.
임금님 딸이 길이 열다자나 되는 노리개를 잃어버렸다는데 그게 어디 있는지 아니? 우리는 여기서만 살아서 그런 걸 몰라. 하지만 황새라면 세상 구경을 많이 했으니 알지도 몰라. 그래서 또 걸어갔어. 한참 가다 보니 논가에 황새떼가 미꾸라지를 잡아먹고 있거든. 황새야, 황새야, 임금님 딸이 잃어버린 노리개가 어디 있는지 아니?
미꾸라지 아흔아홉 마리만 잡아주면 가르쳐주지.
그래서 미꾸라지가 많이 사는 개울에 가서 채찍을 탁 쳤어. 그러니까 개울이 평평한 길이 되면서 미꾸라지가 죄다 길에 나와서 팔딱팔딱 뛰지 뭐야. 그걸 잡아다 황새에게 줬더니
그 노리개는 대궐 연못에 살던 잉어가 물어다 용궁으로 가져갔단다.
하고 가르쳐 주거든. 그래서 또 갔어. 가다 보니 큰 강가에 가게 됐는데 강가에 거북이들이 모여서 막 떠들고 있더래. 보통 사람 귀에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겠지만 얘는 거북이가 입만 뻥끗뻥끗해도 다 알아듣거든. 가만히 들어보니 용궁에 사는 용왕딸이 병이 나서 다 죽게 됐다고 그런단 말이야. 거북이들에게 가까이 가서 용궁 가는 길 좀 가르쳐다오 했더니 거북이들이 따라오라고 하면서 슬금슬금 물속으로 들어가더래. 채찍으로 강물을 탁 치니까 물속에 금세 평평한 길이 생기지. 그 길로 거북이를 따라갔어. 한참 가니까 용궁이 나오네. 용궁에 들어가 보니 벌써 용왕의 딸이 죽어서 장례를 치른다고 울고불고 하더래. 용왕에게 가서 제가 따님을 살려보겠습니다 하고서 죽은 딸의 등을 호미로 북북 긁으니까 다시 살아나겠지. 용왕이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면서 고마워하더래. 내 딸을 살려주었으니 무슨 소원이든지 다 말하거라.
대궐에 살던 잉어가 길이 열다자나 되는 노리개를 가지고 온 적이 있지요. 그걸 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용왕이 곳간에 가더니 큰 상자를 하나 가져오더래. 상자를 열어보니 온갖 노리개가 수북히 들어있거든. 그 중에서 길이 열다자나 되는 것을 골라가지고 용궁을 나왔어. 이제 노리개를 찾았으니 대궐로 임금을 찾아가야지. 대궐에 가서 임금에게 노리개를 척 내놓았어. 여기 공주님 노리개를 찾아왔으니 어서 결혼을 시켜주십시오. 그러니까 임금 낯이 찌그러져. 아이가 볼품이 너무 없어서지. 부모도 없이 떠돌아다니는 아이가 옷이나 뭐 변변하겠어? 해지고 더러운 옷을 입고 있으니까 저런 거지 같은 아이를 어찌 사위로 삼겠는가 하고 생각한 거지. 그래서 임금이 군대를 풀어 아이를 죽이려고 해. 군인들이 아이를 잡겠다고 우르르 달려들지. 아이가 얼른 갓을 쓰고 고개를 까딱까딱 했어. 그러니까 군인들이 그 자리에서 발딱발딱 자빠져 죽고 말지. 다 죽고 임금만 남았어. 어찌할 테요? 약속을 지킬 테요? 안 지킬 테요? 그러니까 약속을 지킬 테니 제발 살려달라고 빌지. 뭐 어떻게 해? 그래서 호미로 죽은 군인들 등을 북북 긁어줬어. 그랬더니 모두 다시 살아났어. 아이는 임금 사위가 되어 잘 살다가 나중에는 임금이 되었단다.